네, 안녕하십니까. 대사우TV 사랑과 우정 사이, 오늘은 이백구십구 번째 시간으로서 최기환TV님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어, 즐거운 시간 함께 볼까 합니다. 어, 방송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어제와 같이 이곳이 어, 미국 상황이 안 좋아서 어, 감사해서 방송 이어나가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항상 이 화면 조정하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화면 조정을 곧 마치고 여러분들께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화면 조정을 할 동안 어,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화면 조정 중입니다. 화면 조정 중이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 여기가 한국이 아니라 미국 좀 어, 유튜브 설정을 좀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여러분들 양해 말씀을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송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대사우TV 사랑과 우정사이, 오늘은 이백구십구 번째 시간으로서 최기환TV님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라는 주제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미국 어, 텍사스주 달라스 시티에서 생방송으로 합니다. 자, 오늘 썰티포스트님께서 지금 어, 슈퍼챗 쏴주셨는데 썰티포스트님 감사하다는 뜻으로 제가 <laughs> 대홍시 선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철저하게 이게 무슨 기부라는 뜻으로서 지금 날 건데요. 자, 여러분들 소리 안 들리십니까? 잠시만 한번 여쭤볼게요. 소리 안 들리십니까? 자, 여러분들 제 소리가 안 들리시나요? 지금 굉장히 제가 소리 크게